오늘은 참 제가 좀 뭐랄까 미우라한테 좀 화가 난 듯한 느낌으로 얘기를 했는데, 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오션초입니다. 자, 오늘은 미우라에서 새롭게 출시한 PI401에 대해서 리뷰할 예정이에요. 자, 솔직히 저희 쪽에 몇 주 전, 한 1, 2주 전에 저희 쪽에 입고가 되었고요. 이제 테스트하고 저도 나름 이거에 대해서 분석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시타도 해보고 느낌이 어떤지도 알아보고, 그렇게 해서 리뷰를 이제서야 찍게 됐네요. 자, pi401 아이언 어떤 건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제가 옆에도 화면을 띵 하고 띄워드리겠지만, 일단은 쉐입 디자인 자체는 예전에 나왔던 PP9005하고 비교했을 시에는 상당히 디자인이 이뻐졌다. 헤드 사이즈도 너무 크지 않, 약간 느낌이 옛날에 F703 아이언 같은 느낌이 약간 들어요. 약간 이게 디자인 이게 뒷면만 보면은 미우라 예전에 나왔던 CB1008 디자인을 가지고 거의 유사하고요. CB1008이 요런 컷이 있거든요. 그리고 헤드 솔은 약간 와이드 솔. 그런데 페이스는 two-piece로 만들었기 때문에 body는 S35cc 그리고 8620이라는 카본. 자, 이제 솔직하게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자, 스펙은 일단은 제가 이거 한번 집어치우고요. 자, 일단은 제 의견 먼저 말씀드릴게요. 미우라 아이언은 이 PI401의 컨셉 자체가 모든 골퍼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아이언이죠. playability가 뛰어나도록 관용성, 그리고 sweet spot의 넓이, 그리고 그거에 대한 볼의 초속 스피드를 높여서 비거리를 높이고 컨트롤과 보다 치기 편한 아이언으로 디자인했다는 게 주 포인트. 하지만 무려 가격이 50만원이에요. 50만원 헤드 정가가. 그렇다면은 여기에 제가 가지고 있는 미우라 CB301 아이언하고 비교 대상이 되는데, 이 아이언에 미우라가, 제가 이런 아이언 나오면 솔직히 미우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 미우라는 미우라답게 만드는 아이언이 더 좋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순수 forged 아이언을 만드는 미우라 업체인데 왜 미우라 PI401을 자기네 공장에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중국 그리고 대만 이런 데서 그 기술력을 가지고 만들죠. 왜냐면은 미우라에서 이렇게 two-piece 구조로 만드는 기술력은 제가 15년 동안 미우라를 판매하면서 나온 시리즈가 2008 시리즈, PP905 시리즈가 이렇게 있었는데, 전 그다지 뭐 막, 와, 왔다 정도로 좋다 이런 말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와중에 이 PI401이 나왔어. 디자인적으로는 성공한 것 같아요. 되게 디자인적으로. 그러면 대부분 이 클럽이 기본적으로 이 CB301이 7번이 270g이거든요. 이 아이언 7번이 267g이에요. 보다 3g이 가벼워졌죠. 그럼으로써 시니어 골퍼들의 타겟이 더 맞다고 봐요. 시니어 골퍼들 사이에서 클럽이 너무 무거운 중량에 헤드 중량이 너무 무거워서 다운스윙 시에 조금 어색한 스윙, 그리고 뒷땅 나는 클럽 뭐 이런 느낌에 나오는 스윙을 가지고 있는 골퍼한테는 차라리 PI401이 좀 가벼운 라이트한 무게로 쓸 수 있다. 그리고 뭐 힘이 약간 파워가 강하신 여성 골퍼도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 PI401하고 CB301하고 비교를 하면은 본사에서 자료를 준 거는 PI402 7번이 30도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일본 미우라 기켄에 가서 보면은 7번이 29도이고 피칭이 43도, 갭 엣지가 48도예요. 그래서 전에도 CB301을 제가 7번 기준이 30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 그래서 제가 다시 재봤어요. 아하, 역시나 이 아이언의 7번 기준은 29도입니다. 그러니 꼭 확인하세요. 100% 29도입니다. 그래서 피칭이 43도인데 이 아이는 CB301의 피칭이 42도죠. 갭 엣지가 46도예요. 근데 이 PI401의 갭 엣지 같은 경우에는 48도예요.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숏아이언 기준을 빠지면은 7번 기준에서 CB301은 30도로 30도가 되고 34도, 38도, 42도, 46도예요. 근데 이 아이는 숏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29도, 미드부터 29도, 33도, 38도, 43도, 48도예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왜? 비거리형 중심의 아이언이고 보다 사용하기 편한 아이언으로 만들었다고 하면서 왜 굳이 지금 CB301처럼 보다 스트롱 로프를 사용하지 않고 1도가 낮은. 근데 또 웃긴 게 롱아이언 있죠? 5, 6번. 예를 들어 4, 5, 6이 나오는데 보통 CB301 같은 경우는 4번이 22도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21도예요. 21도, PI401은 21도, 5번이 23도예요. 그러면 CB301 같은 경우는 5번이 몇 도일까요? 24도예요. 자, 롱아이언에서 4번, 5번, 6번은 1도가 더 스트롱하게 서 있는 게 PI401이고, 숏아이언 같은 경우 미드부터 숏아이언은 CB301이 오히려 로프트가 1도가 낮습니다. 자, 여기서 과연 이 50만원짜리 캐스트 구조의 아이언을 우리가 필요로 할까요? 아니면 forged 아이언의 39만 6천원 정가 헤드 가격이 39만 6천원짜리 CB301 쓸까요? 저는 죄송합니다. 미우라 골프 코리아에서 만약에 보고 있다고 하면은 좋은 아이언입니다. 하지만 개발 컨셉 선상에서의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쁘게 나왔죠. 제가 미우라 좋아합니다. 다른 클럽도 좋아하지만 미우라는 제가 쓰고 있어서 더 좋아하기도 하고 정말 클럽이 좋아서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고객님들한테도 순수 MSAG가 들어가지 않은 순수 forged 아이언을 원한다고 하면 미우라 클럽을 한 번 정도 사용해 보십시오 라고 추천할 정도예요.
그런데 PI-401 같은 경우에는 컨셉 자체의 타겟 자체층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일 순수 forged 클럽을 사겠다 그러면 이 아이언을 잊으세요. 미우라 라인업에서. 차라리 이런 분들은 누가 쓰는 게 더 좋냐? PI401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시니어 골퍼, 혹은 약간 힘이 강한 여성 골퍼, 그리고 나는 그냥 캐스트래도 그냥 치기 편한 아이언 뭐 이런 느낌으로 쓰고 싶어 라고 하는 거는 PI-401 나아요. 그런데 같은 스윙 웨이트를 D제로로 맞추잖아요. CB301하고 PI401하고 떨어지는 느낌은 뭐가 더 좋을까요? 당연히 CB301이 더 좋아요. 묻어나가는 느낌도 더 좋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공에 전달되는 힘도 더 좋을 수가 있죠. PI-401 같은 경우는 가벼운 라이트 헤드감으로서 가볍게 휘둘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 CB301 같은 경우에는 보다 묵직한 헤드의 타구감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순수 미우라의 forged의 타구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손을 이렇게 튀겨보면은 탱탱탱탱탱 이런 소리 나죠? 약간 이게 forged의 느낌 달라요. 얘는 좀 손톱으로 튀기는 건데 이런 소리가 난다고 하면은 제가 7번 아이언을 가지고 마이크에 대고 이런 소리가 나요. 소리가 좀 달라요. 이게 정확하게 오디오가 어떻게 들릴지 모르지만. 자, 여기서 정리해 드릴게요. 내가 만약 미우라 클럽을 쓰겠다, forged의 순수한 타감을 쓰겠다, 그렇다 그러면은 미우라 MC501, TC201, CB301 이 세 아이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요. 아니야, 나는 그냥 좀 가벼운 헤드의 느낌의 미우라의 클럽을 쓰고 싶고 거리가 좀 나오면서 약간 사용하기 편한 클럽을 쓰고 싶어 라고 하는 경우에는 PI-401 쓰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PI401은 출시 자체가 타겟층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forged의 미우라의 느낌이 동일하게 PI401하고 같이 나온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아예 철저하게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PP9005의 같은 느낌이 더 많고요. PP9005가 오히려 헤드가 더 무거웠어요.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PI-401 같은 경우에는 에폰 예전에 나왔던 703이나 706, 703이나 705 아니면 702, 705보다는 703이나 702 그렇게 그 아이언을 사용해 보셨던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저는 추천해 드려요. 자, 오늘은 참 제가 좀 뭐랄까 미우라한테 좀 화가 난 듯한 느낌으로 얘기를 했는데 컨셉이 다르다는 거예요.
미우라 CB301과 PI401의 컨셉이 다르다. 동일하게 절대 보면 안 된다. 그러면은 저한테 물어보시겠죠. 마스터 피터님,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 피터님께서는 PI401을 추천하시겠습니까? CB301을 추천하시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CB301을 추천해드리죠. 아니, 미우라 클럽을 사용을 하는데 미우라라는 이 Pure Forged라는 순수한 단조체를 사용을 하는데 왜 중국에서 캐스트 구조로 만든 아니, 이런 것도 본사한테 미안할 수 있겠지만 솔직하게 얘기할까 해야죠. 그게 클럽 피터니까. 순수 forge에서 하는데 이렇게 고가의 클럽을 만들어져, 뭐 중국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미우라를 쓴다는 안 돼. 미우라를 쓴다는데. 포르쉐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또 포르쉐냐고? 예, 포르쉐가 중국에 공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laughs> 포르쉐는 저머니에서 만들죠. 네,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얘도 그런 느낌이지. 미우라 클럽은 단순히 소유하는 그 자체만으로 느낌이 아니고, 제가 느끼는 미우라 클럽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무나 사용할 수 없음과 동시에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클럽. 말이 참 당황스럽죠. 그냥 쉽게 얘기할게요. 골퍼의 스킬을 느끼면서 정말 순수한 MSG가 들어가지 않은 클럽. 요즘에 말하는 그 MSG, 막 다 잡다하게 뭐 나사 집어넣고 뭐 스프링 페이스 집어넣고 이런 오만 갖가지 그런 걸 집어넣어서 비거리 나오고 관용성을 증진이 아니고, 내가 골퍼라면은 정말 자연과 공과 컨택에 이루어지는 골퍼라 그러면은 나에 대한 스킬, 그러한 걸로 진정한 나의 골프 스킬로 인해서 스코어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느낌을 원하는 골퍼가 미우라를 저는 미우라가 되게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 가뜩이나 MSG 많이 들어간 클럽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그거를 그렇지 않고 순수하게 가져간다는 클럽 자체가 많지가 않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PI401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미우라 관계자님에게 일단 죄송합니다. 하지만 클럽 fitter로서 그리고 냉철하게 리뷰를 해야 되는 주관적인 리뷰로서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까야 될 건 까야 됩니다. 저는 이런 분들은 다른 이제 타겟층이 있으시니까 당연히 맞는 분에게 드릴 거고요. PI401은 그 고객님을 위해서, CB301은 CB301 나름대로 드릴 겁니다. 선택의 몫은 고객에게 있죠. 그리고 추천을 해주는 몫은 클럽 fitter에게 있습니다. 클럽 fitter와 고객이 서로 잘 이야기를 한 후에 정확한 스펙을 가지고서 이쁜 클럽이 나왔을 때 보다 즐거운 골프가 되지 않을까요? 자, 오늘은 좀 장황하게 PI401에 대해서 제 의견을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제 생각을 얘기한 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의견입니다. 무조건 제가 모든 클럽이 다 좋습니다 하고 얘기하진 않습니다. 제 나름대로 PI401은 라는 생각이죠. 좋은 클럽인데, 여기에 또 왜 이렇게 나왔을까? 그냥 차라리 forged 아이언을 가지고 좀 다른 느낌의, 아니, 다른 느낌으로 아이언을 만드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좀 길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제 카카오톡이나 그리고 방문자 꼭 예약해 주십시오. 요즘 시즌이라 예약을 하지 않고 오시게 되면은 상담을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저희 Gbay 스튜디오는 1대1 프라이빗 피팅 스튜디오를 지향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디테일한 피팅을 받기 원하신다 그러면 꼭 내방전 예약해 주시고요. 항상 객관적이면서도 주관적인 <laughs> 리뷰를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당연히 데모 클럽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서 느껴보세요. 느껴보시면 되죠. CB301과 PI401 그리고 타 클럽도 과연 미우라가 얼마나 더 잘 만들었을까? 아무래도 예전의 모델보다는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지베이 마스터 피터 오션초이의 PI401 미우라 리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